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부모들이 아직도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특별한 의학적 이유가 없다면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것은 일반적으로 권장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분유 묽게 타서 먹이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이유는 정말 다양합니다. 가장 흔한 경우는 장염에 걸려서 설사할 때 장에 부담을 줄까봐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겁니다. 그런데 장염에 걸려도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것은 장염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고 장염을 빨리 좋아지게 하지도 않습니다. 물론 초기에 설사가 아주 심한 경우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분유를 일시 중단하고 전해질 용액을 먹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도 늦어도 반나절 이내에는 묽게 탄 분유가 아닌 바로 정상 농도의 분유를 먹이는 것이 장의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장염도 영양 공급이 제대로 되어야 빨리 좋아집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전해질 용액을 먹여야 할 정도로 장염이 심한 경우는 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그 다음은 장염에 자주 걸리는 경우 장이 나빠질까봐 또는 장염을 예방하려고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별 소용없습니다. 분유를 묽게 타서 먹여도 장염은 예방되지 않고요. 묽게 타서 먹이면 영양이 부족해질 수 있어서 장이 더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분유를 잘 먹지 않는다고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더 곤란합니다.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면 맛이 달라져서 미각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묽게 타서 먹이면 한 번에 먹는 에너지가 부족해서 자주 먹게 될 수 있어서 식습관도 엉망이 되고 밤에 계속 깨서 수면 습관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는 경우 먹는 칼로리를 줄이고 배를 부르게 하기 위해서 분유를 묽게 타서 먹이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시 하루 먹는 총 칼로리를 줄일 수는 없기 때문에 몸무게를 조절하는 데 별 도움이 되지 않아서 권장되는 방법은 아닙니다. 분유는 엄마 젖을 닮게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당연히 분유의 농도도 모유를 기준으로 정해집니다. 의학적인 이유로 소아청소년과 의사가 특별히 처방한 것이 아니라면 분유를 묽게 타서도 안 되고 진하게 타서도 안 되고 항상 분유통에 적혀 있는 대로 타서 먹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